네.
그래서 상체는 일단 양손을 포개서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고요.
네.
이 명치 아래쪽이 많이 움직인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땅에서 가까울수록 힘을 좀 많이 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백스윙 살짝 턴 하실 때 저희가 이렇게 되는 것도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열어주시고 여기서 뒤쪽으로 빠지면서 바닥 차면서 딱 꼬아주실 거예요. 저는 계속 이 몸 상체는 공이 있는 헤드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 옆구리가 여기서 와서 팡 차면서 꼬이는 느낌. 그래서 힘이 이쪽에 딱 들어가면은 아, 내가 잘 돌았구나. 각도의 변화 없이.
네.
각도의 변화 없이 와서 팡! 이거 안 된다.
네.
이것도 안 되고.
네.
네. 와서 뒤쪽 팡! 와서 팡! 힘 좀 쓰는 게 느껴지세요?
네.
어떻게 보면 상하체를 조금 분리시키는 느낌이랑도 좀 가깝고, 가까운 게 아니라 그게 맞는 거죠.
네.
상하체를 분리시켜 놓고 얘는 계속 그냥 얹어만 놓는 듯한 느낌. 그 다음에 힘은 다 하체가 쓸 거예요. 와서 돌고 팡!
네.
와서 돌고 팡! 해보겠습니다.